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맞다, 유선.
응?
나 총 시청자 수 200명 돌파.
오.
Nuclear launch detected.
<laughs> 진짜, 진짜 뭐하는 새끼지라고 방금 생각나서.
<laughs> 아니, 말해주고 싶었다고. 에이.
나는 너무 사랑스러워. 내가 제일 귀여워. 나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
저 롤랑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가자. 잡을 수 있다. 르블랑 어딨어? 하! 봐봐! 르블랑. 이게 아닌데? 어? 나이스! 이거지. 이곳이 그 태초마을이라는 곳인가? 짜란! 상자 3개가 생겼습니다. 저 마술사예요. 개쩔죠? <laughs> 대박 대박. 완전 신기. 초대박 신기. 동방신기. 어? 죄송. 가자.
응, 못 잡아? <laughs> 응, AD야.
이길 듯?
와, 이건 뭐야?
잡은 듯?
오, 꺼내줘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, 얘가 왜 갑자기 여기서 나오지? 뭐지?
여기 나란히 누워있어, 씨. <laughs> 양옆. 와, 정확히 일자야.
뭐야, 이거? <laughs> 뭐야?
와,
뭐지?
미쳤다.
마음이 편안해진다.
와. 오, 제압kill 먹었다.
나이스. 아, 이거 매자에 자른 거 진짜 좋다, 이게. 나이스.
다들 벽 먹으려고 이 쓰는 거 봐. 씨발. 알록달록!
뒤 깨고 튀어야겠다.
다 안 치고 나와.
역시 일은 밀어야지.
알아서 쳐주겠지래.
야, 막내가 밀어. <laughs>
아,
아래 막내 뭐하냐.
여기는 진짜 쉬워요. 여기서 이렇게 하고 바스트 한번 받은 다음에 왼쪽으로 10.